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뮬러에 미친남자 포미남입니다. 오늘은 요즘 F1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더 정확하고 자세한 정보를 드리고자 제 채널의 첫 번째 입문 가이드를 수정하고 개편한 리뉴얼 버전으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함께 들어가 보시죠. 우선 F1은 2024 시즌 기준으로 총 24개의 그랑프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계 곳곳을 누비며 레이스를 하는 모터스포츠입니다. 그랑프리마다 서로 다른 서킷에서 레이스가 진행되며 각 팀은 그랑프리에서 포인트를 획득하기 위해 경쟁하게 됩니다. 그럼 그랑프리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그랑프리는 크게 스프린트의 유무에 따라 구성 요소가 약간씩 다른데 우선 일반적인 그랑프리부터 보도록 하죠. 보통의 그랑프리는 practice, qualifying, 레이스로 나뉘어져 있고 첫째 날은 practice 1과 practice 2, 둘째 날은 practice 3와 qualifying, 셋째 날은 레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ractice 세션에서는 드라이버들이 연습 주행을 하며 이 서킷의 차량이 적합한 세팅을 가졌는지 또 어떤 부분이 개선되어야 할지를 느낀 뒤 엔지니어들과 피드백을 통해 최적의 차량 setup을 찾습니다. 또 소프트 타이어를 장착하고 qualifying 시뮬레이션을 진행하기도 하며 hard나 medium 타이어를 장착하고 레이스 시뮬레이션을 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practice 세션은 정보를 수집하는 세션이라는 것이죠. Qualifying 세션은 레이스에서 출발하는 순서, 즉 starting grid를 정하는 세션입니다. 현재 F1은 10개의 팀, 그리고 각 팀당 2대의 차량이 레이스에 출전하는데 20명의 드라이버는 레이스에서의 starting grid를 정하기 위해 qualifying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qualifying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우선 qualifying은 Q1, Q2, Q3로 구성되어 있고 Q1에서는 18분 동안 드라이버들이 기록을 측정하며 lap time이 빠른 순서대로 1위부터 20위까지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후 시간이 종료되면 16위부터 20위까지의 드라이버들은 다음 단계인 Q2로 진출할 수 없으며 Q1을 마친 순서 그대로 starting grid가 확정됩니다. 예를 들어 로건 사전트가 Q1에서 17위로 세션을 마쳤다면 레이스 당일에는 17그리드에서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Q2에서는 15분 동안 드라이버들이 기록을 측정하며 lap time이 빠른 순서대로 1위부터 15위까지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후 시간이 종료되면 이번엔 11위부터 15위까지의 드라이버들이 Q3 진출에 실패하며 Q2를 마친 순서 그대로 starting grid를 확정짓습니다. Q3에서는 10명의 드라이버가 12분 동안 기록을 측정하며 lap time이 빠른 순서대로 1위부터 10위까지 결과를 낸 뒤 그 순서 그대로 starting grid를 확정짓습니다. 여기서 1위, 즉 starting grid의 맨 앞자리를 pole position이라고 하며 pole position에서 레이스를 시작해 우승하는 것을 pole to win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qualifying을 보다 보면 드라이버들의 기록에 섹터별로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노란색은 자신의 최고 기록보다 느림, 초록색은 자신의 최고 기록보다 빠름, 보라색은 전체 드라이버들의 기록 중 가장 빠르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레이스에서는 드라이버들이 레이스 시작 직전 트랙을 한 바퀴 돌며 타이어와 브레이크 등 각종 부품의 온도를 일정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formation lap을 진행하며 formation lap이 끝나면 각자의 그리드 박스에 차량을 위치시킵니다. 모든 드라이버가 정렬을 마치면 green flag가 휘날리고 레이스 출발 신호인 빨간불이 하나씩 켜지다가 5개 모두 켜진 뒤 전체가 꺼지면 레이스가 시작되며 드라이버들은 이때부터 정해진 lap수 동안 트랙을 돌며 레이스를 진행합니다. DRS는 레이스 2랩째부터 사용할 수 있으며 레이스 중에는 F1의 타이어를 공급하는 피렐리와 국제자동차 연맹인 FIA가 협의하에 해당 그랑프리에 선정한 타이어 compound 3종류 중 적어도 서로 다른 2종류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만 비가 올 때를 제외하고 말이죠. 타이어에 관한 이야기는 따로 제작해 놓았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문가이드 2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스가 종료되면 1위부터 10위까지의 드라이버들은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며 fastest lap, 즉 레이스에서 가장 빠른 lap을 달성한 드라이버는 1포인트를 추가로 받게 됩니다. 단 이 fastest lap 포인트는 1위부터 10위 안에 들었을 경우에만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 같은 팀 드라이버 2명이 1위와 2위로 레이스를 종료한 경우 이를 원투 finish라고 표현합니다. 이후 1위, 2위, 3위를 한 드라이버들은 podium에 오르게 되고 샴페인을 터뜨리며 세레머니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일반적인 그랑프리 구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스프린트가 포함된 그랑프리 구성으로 가보도록 하죠. 스프린트가 포함된 그랑프리는 practice, sprint qualifying, 스프린트, qualifying, 레이스로 이루어져 있으며 첫째 날은 practice와 sprint qualifying, 둘째 날은 스프린트와 qualifying, 셋째 날은 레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ractice, qualifying, 레이스는 보통의 그랑프리와 다를 게 없기 때문에 sprint qualifying과 스프린트에 관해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프린트는 일반적인 레이스 길이의 3분의 1만큼 진행하는 미니 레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스프린트에서는 레이스에서 적용되었던 타이어 규정이 적용되지 않고 스프린트 종료 시 1위부터 8위까지는 포인트를 획득하게 됩니다. 추가로 스프린트에서는 fastest lap 포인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스프린트 qualifying은 qualifying과 동일한 형식으로 진행되며 SQ1, SQ2, SQ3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의 순서대로 스프린트에서의 starting grid가 결정됩니다. 다만 sprint qualifying은 소프트 타이어를 주로 사용하는 qualifying과는 다르게 SQ1, SQ2에서는 medium 타이어를, SQ3에서는 소프트 타이어를 사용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F1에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포뮬러에 미친남자 포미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